요즘 skt유심 해킹 때문에 많이 걱정스러우시죠? 코인 거래하시는 분이라면 빗썸 사용하시는 분 많으실 텐데요. 이 설정 꼭 하시고 소중한 자산 지키세요. 해외 로그인 차단하는 기능인데요. 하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빗썸 앱을 켜시면 오른쪽 아래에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약간 밑으로 내려가면 왼쪽에 고객센터가 있어요. 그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왼쪽 밑에 보안센터가 보이실 거예요. 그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해외 로그인 차단이 보이실 거예요. 그 기능을 켜주세요. 이렇게 활성화되었다면 성공입니다. 혹시 모를 피해를 막기 위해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보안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전 투자하시고 알부자 되세요.